올려고 했더니 저기 또 계룡에 김미진 회장님 있어가지고 거기도 안 가려고 했더니 들켰어요 이제. <laughs> 아, 우리가 또 참 동질감이 생깁니다. 저도 제복을 입고 우리 계룡 여러분들도 제복을 같이 입고 참 동질감이 있어서 또 같은 일을 또 하는 것 같아서 참 기분이 좋습니다. 근데 저희는 제복을 입혀줬는데 월급도 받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월급을 안 받고 그냥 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존경스럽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드리고요. 그 경찰이 요즘 많이 잡죠. 막 검거 금방 합니다. 바로바로 합니다. 사실은 검거 잘하는 게 좋은 게 아니거든요. 검거하면 벌써 사람이, 만약에 사람을 죽였어요. 그럼 벌써 살인죄가 생겼죠. 그 다음에 그거 잡아야죠. 사람이 죽었죠. 검거보다는 저희 경찰은 예방활동을 지금 충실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범인도 생기지 않고 교통사고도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 예방이 보다 더 중요합니다. 절도 있죠? 절도, 사기. 절도 사건도 집 문단속을 잘해야 돼요. 그래야 도둑놈이 안 들어가요. 특히 돈이 없어야 돼요. 사기도 안 당해요. 돈 있으면 사기 당해요. 돈은요, 돌라고 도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 돈 있으면 도둑놈이 와요. 그래서 그 집에 돈 있지 마세요. 막 쓰세요. 카드도 막 긁으세요. 그래가지고 도둑놈이 절대 못 오게 하시면 됩니다. 사기 치는 사람들도 저 사람이 돈이 있겠구나. 저같이 깐깐하게 생겼고 돈이 없게 생겼으면 사기꾼이 안 붙어요. 절대 안 붙어요. 그러니까 첫째, 돈이 없어야 되고 좀 얼굴 좀 깐깐하게 하시면은 절도도 안 당하고 사기꾼도 안 당합니다. 예방이 중요하십니다. 집에 문단속 잘 하시고 어디 가실 때 이렇게 하시면은 예방을 하시면은 벌써 범인 안 생기죠. 집에 안 잊어먹죠. 이런 활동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그 아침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해서 어린이 보호지역에서 교통사고 한 건이 없습니다. 너무 잘해주시고요. 저는 항상 여러분들을 볼 때마다 감사의 마음을 항상 갖고 있습니다. 항상 행복하고요. 여러분들 계시면 항상 밝은 모습 보시면서 아이들 지나갈 때 횡단보도 같이 걸어주시고 웃으면서 해주시는데, 저도 어지간하면 가려고 그러는데 앞으로는 지금도 못 갔는데 많이 참석해서 적극 동참 부탁하겠습니다. 아까 그 유민선 교육장님도 했는데 경찰서에서 해야 되는데 여기서 했어요. 그래서 저는 기분이 조금 나빠요. 다음부터는 경찰서에서 하시는 방향을 해서 더욱 성대하게 재밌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